오늘 소개할 물건은 하남에 위치한 현대지식산업센터한강미사2차에 한강뷰가 가능한 지상 5층의 전면부 사무실 경매 물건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4164호입니다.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 833번지 현대지식산업센터한강미사2차 제5층의 제-A동의 5006호입니다. 건물 전용 면적은 126.8제곱미터 38.36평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7억 5천만 원이고 현재 최저가는 2회 유찰되어 49%대인 3억 6,750만 원입니다. 전면부는 하남시 외곽을 도는 순환도로이고 후면부도 4차선 도로와 맞닿아 있고 차량의 주차 공간 또한 비교적 여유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하철 5호선 하남 풍산역에서 도보로 7, 8분대 접근이 가능하고 건물 앞에 버스 정류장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경매 목적물인 A동 506호는 전면부 중앙에 위치한 호실로 최대 장점은 한강뷰가 가능하다는 점과 함께 실내에 개별 룸과 탕비실 등의 실내 인테리어가 돼 있는 장점을 가진 물건입니다. 입찰에 대한 소견은 신축급의 대형 지산에 속한 38평대 사무실 물건으로 현재 2회 유찰되어 가격적으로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경매 물건으로 낙찰 후 자가사용이나 임대 등의 다양한 출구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좋은 물건입니다. 이상 현대지식산업센터한강미사2차에 2회 유찰된 사무실 경매 물건 소개 영상이었습니다.